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뭐 하나 보여주셔야죠.
입니다.
어떤 거 좀 준비하셨습니까?
예, 새벽에 자다가 놀라서 깬 시골 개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새벽에 자다가 놀란 시골의 개, 저, 개소리.
네네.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요. 밖에 계신 분들도 공감을 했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백화점 상품권 받기는 좀 그렇다, 좀 짜다.
그렇다면 코에 흙 묻어서 털어내는 개소리.
예. 코에 흙이 묻어서 털어내는 개소리.
예.
개소리를 좋아하네. 좋습니다. 지금 이게 공, 이번에도 만약 공감이 가면 딩동댕이에요. 코에 흙이 묻어서 흙을 털어내는 우리 저 강아지 개소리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아, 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공감은 갔는데 확, 확 오지가 않네. 다른 거, 다른 거 또 있어요?
네.
할아버지 뭐 있다면서 할아버지.
스타땡 보청기 씨에프 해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해, 해보세요. 예.
할아버지는 정말 답답해. 뭐? 통 안 들려? 할아버지! 할아버지 스타킹 신었다.
야, 이거 웃겼다. 이거 웃겼어. 이거 웃겼어. 예, 통 안 들려 재밌네. 자, 할아버지 통 안 들려만 다시 한번요. 통 안 들려.
할아버지, 뭐? 통 안 들려?
여, 사하나 일용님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아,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릴게요.
예. 예, 예.
오늘 저 뭐 준비하셨습니까?
아, 예, 이게 원래 그 좀 설정이 긴데, 예.
예. 일본 기장이 이제 저, 이, 인도네시아, 이, 인도 쪽에 있는 항공사로 이제 스카우트 됐는데, 그 비행기가 이제 존 에프 케네디 뉴욕 공항에 이제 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한번 들어볼게요. 예.
India Airlines for West contact comment one one seven four eight five zero six zero. 아, India Airline zero six two one one thousand five zero six zero. India Airlines for four nine nine one one thousand. 에, maintaining flight heading one fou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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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usand India Airline.
아, 재밌다, 이거. 이거, 이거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예.
재밌었어요, 이게 진짜. 야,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거는 성공이고, 또 다음 뭐 있어요? 이정재?
예, 이정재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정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정재. 예, 남성도 좋아해요, 이정재. 자, 아, 연-, 연예인들, 어, 존칭 생략입니다. 이정재 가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내일 상하이 가서 미라보 직원들 좀 뒤져볼까요? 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습니까? 미라보에서도 잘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 여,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저 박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저 문자 한번 보내주셨죠?
네네.
자, 익명으로 하실 거죠? 여기 보니까 정준하 있던데 정준하 저랑 친하거든요.
아, 네, 알고 있어요.
예, 정준하는 뭐 아니면 돕니다.
네.
이게 진짜 웃기면 완전 일 등이고 안 웃기면 땡인데 정준하 준비됐습니까?
네. 네, 그, 무한도전 나는 가수다에서 그, 키 큰 노총각 이야기 부른 거 해볼게요.
네. 정준하의 노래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예.
행복한 남자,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남자, 조금 모자라도 착한 사랑, 사랑 앞에서 난 바보니까.
아, 비슷하긴 한데. 비슷하긴 한데. 이거 네. 토크는 안 돼요, 토크? 야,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런 거 안 돼요?
어, 조금, 잠깐만요. 아, 한번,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여보세요, 뭐니?
야무지게 먹어야, 어, 다시 한번.
예, 스카우 점수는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내가.
아, 이거는 땡도 아니고 딩동댕이 아닌 게, 이렇게 잘하긴 했어.
네네. 네.
잘하긴 했는데, 아, 이게 좀 더 길면, 아, 왜 그래, 진짜.
네.
왜 나한테 이런, 이런 거 좋은데, 그런 거 못하고요?
네. 어, 대화는 약간 지금 코창력으로 노래를 불러야, 불러야 돼가지고.
영계백숙, 영계백숙.
영예백수.
아, 알겠습니다.
네.
이, 김건모, 김건모.
중간 뭐요? 그, 서울의 달 불러볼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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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다. 아, 날 밤, 예.
아내 밤만하모 나다니나.
이 김건, 정준하, 정준하잖아, 정준하. 정준하잖아, 지금.
아니, 아니, 달라요.
정준하야, 지금. 안 돼, 안 돼. 아니, 비슷해.
그러면은, 바비킴이, 바보도 사랑합니다.
예. 바비킴, 바비킴, 마지막으로, 예. 정준하야, 정준하.
보내주신 이 사랑.
정준하야, 정준하. 정준하. 야무지게 먹어야지!
영원히 보면이 명수형.
여보세요?
육육삼오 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박명수예요. 네. 참여 원하셨죠?
네.
감사드립니다. 예. 자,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어, 먼저 매미 소리부터 먼저 할게요.
매미, 이제 뭐, 매미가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제 울기 시작할 텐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미리 여름 연습. 왜 이렇게 잘하냐. 알겠습니다. 예. 자, 자, 우리 육육삼오 님?
네,
너무 비슷하니까 이게 약간 이게 좀 오버가 돼야 웃긴데 너무 비슷하니까 이건 땡도 아니고 딩동댕도 아니요.
네.
일단은 그 우리 육육삼오 님의 수준을 알 것 같아요. 잘하네. 자, 다음 넘어갈게요.
이제 그 경주용 그 자동차 이렇게 시동 걸면서 출발하는 소리요.
다음 뭐예요? 에프원. 에프원, 에프원.
네,
예, 저는, 아, 웃겨야만 딩동댕이에요. 잘하는 거는, 너무 잘하는 거는 딩동댕 안 쳐요.
네,
자, 갑니다. 에프원, 아, 자동차 경주. 한번, 예. 오, 잘한다. 아, 좋아. 자, 육육삼오 님?
네,
너무 잘하는데요? 어, 일단은 저, 저, 이, 너무 잘하는 싱크로율이 좋은 거는 종합적으로 평가를 할게요. 일단 너무 좋았어요. 다음 또 있나요?
네.
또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닭 움직일 때 나는 소리요.
닭 움직일 때 나는 소리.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잘한다. 어, 여보세요? 어, 왜 이렇게 잘해요?
네.
잘하는데 웃음은 안 나와, 지금. 우, 잘하는데 웃음은 안 나와. 또 있어요?
이제 그 다음, <laughs> 네, 또 있어요.
양으로, 가, 아, 목, 목 아파요, 목?
그, 빨, 그 음료수 빨대 빨아먹을 때 얼마 안 남아있을 때 빨대 빠는 소리요.
예, 예, 어, 그렇지. 이제 없어가지고 이제 나머지 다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 들어볼게요.
네.
어, 또, 또, 또 있어요?
이제 모기 그, 음, 날아다니는데 못 잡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딱 잡는,
예, 예, 예. 아, 아니, 근데 이분은, 우리 저 육육삼오 님은 웃기는 걸 떠나서 너무 잘하네. 디테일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딩동댕을 제가 쳐드렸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드릴게요.
네.
여보세요?
아, 일오팔육 님 안녕하세요. 저 박명수입니다.
예.
이, 화나셨어요?
아니요.
아니, 참여를 좀 저희가 원, 어, 부탁드리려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예, 예.
가능하십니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약간 화나신 것 같아가지고, 예, 이렇게, 이래가지고, 제가 좀, 저, 나이도 많거든요.
아, 예, 예.
<laughs> 예, 농담이고.
<laughs> 예.
그럼 이제 다음으로 갈 텐데, 반지의 제왕 준비하셨다면서요?
반지의 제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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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룸? 골룸? 자, 골룸도 이거 조혜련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렇지만 한번, 어, 보겠습니다. 골룸, 오랜만에 반지의 제왕 한번 골룸 한번 볼게요. 시작하시죠. 죄송합니다. 역시나 기대했던 골룸이 좀 나왔고요. 죄송합니다.
예.
예, 웃음이 나와야 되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아직 뭐 많이 있으니까 다음 또 뭐 준비하셨죠?
궁예.
궁예?
예, 예.
예, 궁, 궁예, 궁예 한번 보, 궁예, 예.
김영철 씨 궁. 누구인가? 지금, 누...
자, 누구인가? 예, 모르겠습니다. 예, 누구인가 땡이고요. 자, 죄송합니다. 예, 웃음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 오해, 오해 없으시면 좋겠고, 반지의 제왕 골룸 말고 또 딴 건 없어요? 간달프 이런 거.
아, 예, 있어요.
간달프 됩니까?
예.
저 간달프에서 한번 승부 걸어보죠. 간달프 갑니다.
My friends, Bilbo Baggins.
대박. 이거.
My friends, Bilbo Baggins.
와, 이거 똑같다. 어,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간달프 좋아. 그나마 이거, 이거 하나만 딩동댕 아닌데 간달프 너무 좋았어요.
예, 예.
바로 이어서 갈게요. 또 뭐 있어? 바로 이어서.
엔트.
엔트가 뭐요?
그, 나무 인간이 있어요.
반지의 제왕에?
예.
어, 어, 좋아. 간달프 좋아. 나무, 나무, 인간. 예.
예.
바, 반지의 제왕 들어보겠습니다.
I am.
오, 마지막에 디테일 봐. 어, 좋아, 좋아. 지금 좋아. 간달프, 아, 나무인간 좋았어요. 또 이어서 갈게요. 이어서. 트랜스포머 있다며, 트랜스포머.
오, 트랜스포머 있어요. 예. 오.
예, 트랜스포머. 예.
I, my name is Optimus Prime. Autobot standing down.
간달프, 간달프.
My friends, Bilbo Baggins.
뭐, 똑같잖아. 똑같잖아, 지금 간달프하고.
네.
아, 간달프하고 트랜, 똑같잖아, 지금 트랜스포머.
아, 그래서, 그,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삼육이사님 반갑습니다. 박명수예요.
네네, 안녕하세요.
재도전이시죠?
네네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번에 저 엠비 롤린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네네네.
자, 이번에 이제 뭐 준비하셨습니까? 분위기 좋은데, 예.
뭐, 장혁이랑 한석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터져야 됩니다. 장혁과 한석규 터져야 됩니다. 예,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언년아, 언년아, 꼭 살아라. 언년아.
예, 재밌다, 이거. 나는 이거 좋아. 장혁 좋아.
콜라 먹는 한석규 하겠습니다.
한석규 갈게, 한석규.
아이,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콜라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 아이씨, 어떤 자식이 간장을 넣었어. 아이, 진짜.
아니, 장혁은 그냥 아무나 해도 장혁 앵콜 한번 갈게, 장혁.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아이고.
여보세요.
아, 이어서 가야지, 언년아. 아유.
언년아, 언년아, 꼭 살아라.
저기요. 아, 재밌었어요. 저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유. 한석규 웃기다, 한석규. 누가, 누가 간장 타서 다시 한 번만, 예.
아이, 누가 간장을 넣었어. 아이, 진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제가 큰 웃음으로 큰 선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 잔나비의 노래예요. 소란한 밤을 지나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칩니다. 내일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혁입니다. 언년아, 언년아, 꼭 살아라. 언년아.
되게 재밌다 이거. 나는 이거 좋아.